참 어려운 이 시장 속에 치열하게 살아남아서 형이랑 참치 먹으러 가자. 참치형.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제 셀트리온 볼 건데, 자, 이제 전일 뉴욕 증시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다 불장이었습니다. 뭐 엔비디아 뭐 4.4% 나오고 빅테크 기업도 1%대 이상 상승세를 보여줬고요. 자, 그리고 바이오, 제약 바이오 쪽도 뭐 나쁘지가 않았네요. 일라이릴리, 뭐 에브비 등등등 해서 잘 나왔고, 그리고 테슬라가 또 플러스 8%, 전일 하락폭을 어느 정도 만회해주는 그런 분위기고, 금융주들 뭐 대체적으로 좋았고, 뭐 전체적으로 좀 불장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뭐 무난하게 다음 주 긍정적인 흐름으로 좀 출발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우리 시장에서 가장 좀 우려가 되는 부분이 약간 정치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만 어느 정도 해소가 되면 시장에 또 돈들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도 이제 셀트리온 관련해 갖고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댓글에서 누가 올해 이 상반기 목표가는 뭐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것인가, 뭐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자, 일단은 우리는 자, 첫 번째 단계로 20만 원을 안착하는 모습을 먼저 보자고요. 어쨌든 뭐 작년에 어떤 예측들이 어느 정도 좀 벗어났기 때문에 저도 좀 보수적으로 할랍니다. 아유, 막 지금 막 뭐 40만 원 간다 막 지르고 싶은데, 아유, 그냥 보수적으로 합시다 우리. 그래서 자, 일단은 이제 20만 원부터 이제 뚫어내는 걸 좀 확인을 합시다. 첫 번째 단계부터 일단 관문 1, 1차 관문부터 우리 먼저 뚫어내는 걸 보고 그때 생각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번 주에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이 코스피 쪽이 조금 안 좋았어요. 코스피 쪽보다 오히려 코스닥 쪽에서 좀 괜찮은 흐름을 보였었는데, 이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들어감에 따라서 이 반도체가 사실 코스피 지수를 좀 살렸습니다. 특히 뭐 SK 하이닉스 위주로 해서 반도체 쪽으로 엔비디아가 좀 살아나니까 반도체 쪽으로 수급이 이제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결국에는 지금 역헤드앤숄더가 완성이 되는 그런 모양새예요. 그죠? 결국에는 이 양 어깨랑 머리, 대가리 요렇게 봤을 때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이제 앞으로 이 코스피는 61선을 향해서 달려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61선 안착 이후에 이 넥라인까지도 뚫어내주지 않을까. 향후 코스피 흐름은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코스닥 지수도 같이 한번 볼게요. 코스닥은 벌써 이제 61선까지 가 있네요. 61선까지 가 있는데 다음 주에 바로 이제 61선을 뚫어내줄 것인가. 그 부분을 좀 다음 주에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720포인트 정도 되겠네요. 720포인트. 700포인트를 어쨌든 다시 회복을 시켜주면서 코스닥 지수도 좀 좋은 흐름 오늘 이어갔습니다. 여기 넥라인 뚫어냈어요. 자, 코스닥이 조금 더 흐름이 좋았습니다. 자, 좀 오늘은 그래도 이제 수급적으로 외국인들의 수급들이 일정 부분은 이제 들어와 주면서 기관들도 오늘 들어왔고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너무나도 이제 반도체나 이런 이제 기술주, 그게 약간 그 저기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 요런 쪽으로 수급이 들어가다 보니까 제약바이오는 특히나 이제 코스피, 뭐 삼바든 셀트리온든 코스피에 있는 제약바이오는 좀 부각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언제든 뭐 순환매는 뭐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대체적으로 상승 종목이 압도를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지금 나스닥 선물도 나쁘지 않고요. 거의 이제 개인들은 거의 한 9천억 정도 코스피, 코스닥에서 매도를 쳤고, 그리고 이제 코스피에서는 거의 한 6천억 정도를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2천억 정도 코스닥에서 매수를 했고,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들이 이렇게 사주니까 이렇게 증시가 이렇게 쉽게 쉽게 올라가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뭐 유동성이 막 많다 뭐 그런 장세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씩 유동성이 조금씩은 저점 매수세가 들어와주면서 조금씩은 늘어나주고 있다라는 점은 좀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관련해갖고 셀트리온 관련해갖고 여러 가지 좀 내용들 볼 건데, 일단은 저기 뭐냐, 자사주 매입 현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사주 매입. 자, 이렇게 이제 보시게 되면 오늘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최근에 54만 6,747주 자사주 신청을 하고 지금 거의 한 14%, 거의 한 15% 정도 자사주 매입이 이제 들어왔네요. 무난무난하게 들어와주고 있고, 지금 이제 1월 3일, 1월 3일, 1월 2일 자사주 신청 내역 이렇게 보시면 3만 주씩 신청했고 오늘 전체 다 체결이 됐네요.
하여튼 이 자사주 체결시킬 때 이 주가가 좀 잘 안 갑니다. 약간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최근 들어갖고 이 바이오 ETF, 셀트리온 이 구성 종목으로 셀트리온이나 삼바를 좀 많이 포함하고 있는 바이오 액티브 이 ETF, 뭐 증시 어떤 부진 뚫을까 뭐 요런 내용들 막 나와주고 있는데, 이제는 아마도 지금까지는 좀 수익률이 안 좋았는데 이 바이오 액티브 ETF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마이티 바이오시밀러 CDMO 액티브, 그리고 라이즈 바이오 탑 10, 뭐 이 뭐 바이오 관련한 이 ETF들이 있는데 셀트리온이랑 삼바 비중이 꽤나 높습니다. 특히나 마이티 바이오시밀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이 액티브 자금들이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들어오게 되면 이게 약간 그 수급 효과가 있다 보니까 그래도 요 ETF 같은 경우도 어쨌든 패시브 자금, 액티브 자금 해갖고 좀 들어와 주게 되면 좀 약간 주가에 있어갖고 좀 부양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좀 이쪽으로 좀 들어오는지 여부도 계속해서 좀 지켜볼 필요가 있겠고, 뭐 어쨌든 우리가 ETF 같은 경우는 투자를 안 하시는 분들이 더 많겠지만 일단은 수급 효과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좀 주시를 할 필요가 있겠죠. 자, 그리고 요거는 소소하게 뭐 셀트리온 품는 내포 농생명 융합 클러스터 기대감 뭐 요런 거 있고, 그리고 K 신약 해갖고 2025년에도 글로벌 1위 미국 정복 나선다 뭐 요런 얘기들 나와주고 있는데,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해 3월 미국 전역에 출시한 짐펜트라로 시장 공략에 본격 돌입했다. 짐펜트라는 인플릭시맙 성분을 등등 해갖고 1조 원 달성 목표를 하고 있고, 지난해 10월 미국 3대 처방약 급여 관리업체 PBM에서 운영하는 6개 공사보험 계약을 모두 확보를 했다. 보험사와 처방의 그리고 환자 미국 의약품 시장에서 처방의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는 접점을 두루 확보한 만큼 짐펜트라의 처방 성장세가 한층 더 빨라질 것이라는 게 회사의 설명이다. 그래서 지금 현지에서도 이제 짐펜트라가 아직까지 막 많이 홍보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씩은 그래도 더디지만 이제 되고 있다라는 거. 그죠? 뭐 이렇게 이제 짐펜트라를 확보를 하고 여기에 대한 그동안 이제 불편했던 부분들을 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레미케이드를 받기 위해서 뭐 센터까지 뭐 1시간 동안 운전하고 거기서 두세 시간 머무르고 그리고 1시간 더 돌아가야 되고, 이게 도대체 몇 시간이에요? 5시간 걸리죠. 불편했다라는 거죠. 어쨌든 이 new medication 해갖고 이제 짐펜트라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편리해질 것이다. 그죠? 요런 이야기들. 그래서 이런 이제 뭐 댓글들 뭐 여러 내용들이 있는데, 요게 좀 이제 시간이 지난 그 댓글이긴 하지만 다들 이제 반신반의했어요. 이거 괜찮은 거야? 레미케이드랑 비교해서 그냥 비슷한가? 알레르기 반응은 없는가? 요런 내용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참고적으로 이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CVS Specialty 해갖고 이제 여기 Pharmacy Distribution Drug List 해갖고 January 2025 해갖고 업데이트 된 내용 뭐 요건데, 이제 CVS Specialty 같은 경우는 CVS 헬스케어 코퍼레이션의 자회사예요. 자회사고 사실 CVS 헬스케어는 뭐 그 셀트가 이 계약한 3대 이 PBM 중 하나고요. 그리고 CVS 스페셜티 같은 경우는 전문 의약품을 관리하는 이런 이제 특수 약국 부문의 이런 자회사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용이 높은 의약품들을 좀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 짐펜트라가 CVS Specialty Drug List에 포함이 돼 있어요. 여기다가 포함이 되어 있고, 자, 요것이 사실 의미하는 바는 일단 그 CVS의 이런 광범위한 이 전문 약국 네트워크를 통해서 안정적인 유통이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미국 전역의 환자들이 더 쉽게 이런 약물들을 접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보험 적용 가능성. CVS 이 스페셜티 의약품 목록에 포함되면요, 보험 적용이 훨씬 더 용이해지거든요. 그래서 이건 의미가 없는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요것은 어쨌든 짐펜트라가 지금 미국 시장 진출에 있어 갖고 조금 잘 정착하고 있다. 그렇게 그 정도로 여러분들이 좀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짐펜트라 CVS 이렇게 해갖고 drug list 포함되었다. 요런 거 그냥 참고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짐펜트라 이거 안 팔리니까 이거 셀트리온 이거 손절해야 되냐, 이거 뭐 이 짐펜트라 기대보다도 못 미친다, 뭐 이런 얘기들 요즘 되게 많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근데 우리가 좀 회사를 좀 기다려 줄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유플라이마도 그렇고 뭐 짐펜트라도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씩은 그래도 점유율을 조금씩은 그래도 늘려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안달복달하지 마시고 조금 스스로 올라올 수 있게끔 우리가 좀 응원을 해주자고요. 우리가 어쨌든 투자를 한 기업이고 사업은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다른 이제 기타 바이오시밀러, 미국에서 유플라이마 엄청나게 잘 팔립니다. 아니, 미국이 아니고 일본에서, 그죠? 허주마도 마찬가지죠. 미국에서만 이제 조금만 더 우리가 힘을 내주면 된다. 아시겠죠?
그 부분을 좀 여러분들이 인내를 하시고 기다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올해 이제 짐펜트라도 화이팅 올해 이제 짐펜트라도 화이팅 할 수 있게끔 우리가 응원을 하고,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주봉을 봤을 때 어쨌든 윗꼬리를 달았어요. 셀트리온 같은 윗꼬리를 달았지만 그래도 21선 자존심은 지켰다. 그 정도로 좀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음 주는 뭐 그 다음 주 뭐 13일부터 이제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어느 정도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그래도 좀 그런 좀 기대감이 어느 정도 좀 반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셀트리온 그 4시간 봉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추세를 그대로 이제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다음 주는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반전이 나와줄 가능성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지금도 약간 지지가 되어져야 되는 타점이다 보니까 다음 주는 18만 원대만 딱 사수를 하면서 다시 한번 18만 5천 원대를 넘어서는 요런 이제 N자형 파동을 보여줘야 된다. 다음 주. 오케이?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수급 외국인 기관들의 양매도세가 나왔고, 외국인들 나간 이유 뭐 명확하죠. 뭐 다 반도체 쪽으로 가버렸어. 그죠? 이번에 그 12월 30일부터 해갖고 1월 3일까지 해갖고 외국인들이 하이닉스를 굉장히 많이 샀습니다. 그리고 기관들은 이 레버리지, 코스닥 레버리지 많이 샀고, 그리고 하이닉스도 많이 샀네요. 그죠? 삼전도 좀 샀고, HLB를 또 샀네. 알테오젠 샀고, 셀트리온은 외국인들이 좀 팔았고, 이 시티그룹 영향이 좀 있죠. 셀트리온 좀 팔았고, 자, 나머지는 뭐 리가켐 바이오, 그리고 뭐 에코프로비엠, 포스코 홀딩스, 뭐 2차전지 관련주들 요렇게 샀고요. 최근 들어갔고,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관련해갖고 로봇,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 요렇게 샀고, 기관들은 뭐 한미반도체, 반도체랑 뭐 제약바이오 뭐 이렇게 섞어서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적 기대주 요렇게 좀 매수를 했고, 자, 수급은 어쨌든 그렇습니다. 다음 주는 그래도 JP모건 헬스케어발 수급이 좀 들어오기를 좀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수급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보게 되면 금융투자 쪽에서 좀 매수세 들어왔고, 보험, 투신, 사모펀드 매도, 은행 매수, 연기금 매도, 그리고 요거는 자사주. 그러니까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무난무난했네요. 예. 무난무난했고 조금 뜯어봤을 때 메릴린치가 오늘 또 매도를 쳤네. 대량 그 공매도 보유자의 매도가 메릴린치가 매도를 치면서 주가를 눌렀네요. 결국에는. 그죠? 메릴린치 오랜만에 보네요. 메릴린치가 오늘 시종이가 매도 치면서 주가를 조금 조금 눌렀다. 그래도 너무 이리이비 할 거는 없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는 그래도 요 추세 하단 라인에서 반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19만 원대를 다음 주에 뚫어내는지 이런 식으로 arising triangle 형태로 나와주면서 여기서 끝자락에서 돌파 시도. 이게 가장 이상적인 패턴이거든요. 자, 그래서 그 패턴이 나오려면 결국에는 19만 원대를 다시 뚫어내줘야 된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주는 다시 한번 5일선을 회복해 주는지 여부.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좀 단기적으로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주봉상으로는 다시 이 꼬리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이 양봉을 내어줄지, 내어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이제 큰 틀로 봤을 때 20만 원 그리고 17만 원 레벨상에서 와리가리 하고 있는 거예요. 와리가리. 와리가리 하는 거고, 여기서 여기를 뚫어내야 된다. 중기적으로는. 자, 그래서 그렇게 보겠고, 셀트리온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주말 사이에 뭐 좀 이슈가 있으면요, 다시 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